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최근에 큰 폭의 변동폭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살짝 눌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원익홀딩스가 왜 이런 변동폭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이처럼 원익홀딩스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삼만 분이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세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까지 말씀을 드린다는 점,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 브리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원익홀딩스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원익홀딩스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자, 전날에 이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어요. 종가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왜 상승이 나와줬죠? 자, 외국인이 팔백구십억 넘는 매수세로 의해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원익홀딩스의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오 거래일, 오 거래일 동안 지속적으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좀 십 일로 넓혀서 봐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만큼 원익홀딩스는 현재 굉장히 아직까지도 저평가되어 있는 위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어제 원익홀딩스가 상승이 나와준 이유 보시면은 자, 로봇 정책으로 인해서 피비알 영 점 이 배 재평가가 시급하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한미 양국, 양국 정부의 로봇 산업 육성 정책과 반도체 업황 바닥론이 맞물리면서 자, 원익홀딩스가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죠. 자, 이는 단순한 테마성 순환매를 넘어서 피비알이 영 점 이 배 수준의 극심한 저평가 상태에서 로봇 및 신사업 모멘텀이 기업가치 재평가로 트리거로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처럼 로봇 섹터의 수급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면 왜 빠져나갔는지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자, 금일 같은 경우 코스피가 구 퍼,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이 나와줬고요. 코스닥이 일 점 오사 퍼센트라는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미증시가 하락이 나와준 이유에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에이아이 섹터의 대장주인 브로드컴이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라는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heatmap을 보시면은 이처럼 엔비디아, 구글 또한 자, 보합권 수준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브로드컴이 오 퍼센트 넘는 하락으로서 최근에 단기 삼십 퍼센트라는 급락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증시 또한 이처럼 다우지수가 하락을 했고 나스닥 또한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현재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에 문제가 있다 없다? 문제의 흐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전체적으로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 않으면서 단기에 저항이 눌려주고 있는, 저항을 맞고 있는 구간이다 이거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의 대장주로서 단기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 제가 정확하게 영 점 삼팔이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매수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을 해줬습니다. 자, 지금 구간이 전혀 여러분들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는 구간인 이유가, 자, 원익홀딩스는 제가 꾸준하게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수해야 되는 이유와 근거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자, 팔월 달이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자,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 매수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 분석을 통해서 가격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또다시 상승이 나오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금일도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저점 매수를 기회를 삼아야 됩니다. 금일 원익홀딩스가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구간까지 오면은 신규 매수로 삼아도 좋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처럼 꾸준하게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무료일까요? 여러분들이 구독 누르시는데 돈이 드나요? 돈이 들지 않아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원익홀딩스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화이팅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또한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원익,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두 번째 방법이죠. 설문조사 선택하시면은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참여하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저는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꾸준하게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이렇게 보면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이 말이에요. 음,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럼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자, 금일 같은 경우도 상한가 간 종목이 다섯 종목밖에 없습니다. 증시가 그만큼 안 좋았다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도 동양고속, 동양고속이 역대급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종목을 공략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서 매수가 들어가야지만 역대급 수익률이 나와줄 수 있을까 이거죠. 자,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볼까요? 동양고속 언제 추천을 드렸냐면은, 자, 이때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이죠. 자, 동양고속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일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몇 시죠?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자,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다. 자, 또한 그 다음에 놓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 번 더, 언제죠? 십이월 삼일입니다. 수요일, 십이월 삼일 수요일 동일하죠. 자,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추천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 추천을 드리면서 몇 연상을 올려줬나 체크를 해볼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연상. 칠 연상까지 올려줬다 이 말이에요. 자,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자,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남은 하반기 십이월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가 산타랠리 온다고 하는데, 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좀 들어갔을 때 이렇게 역대급 수익률을 맛볼 수 있는 만큼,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익홀딩스 이어서 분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의 특징들이, 자, 이렇게 눌려주더라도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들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차트를 보더라도, 자, 이전에 원익홀딩스 어떻게 됐죠? 급등 이후의 조정, 자, 다시 급등 이후의 조정, 이런 패턴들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큰 폭으로 눌림목이 들어온다 손 치더라도, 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피보나치 수열로 체크를 해봤을 때 정확하게 이처럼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는 꾸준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렇게 개인들 터는 모습까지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다시 한번 급등을 뽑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자, 이러한 전고점 구간, 강력하게 저항이 걸리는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뚫어줬을 때는 자, 이 전고점 기준으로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냐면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주가가 눌린다손 치더라도 추가적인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거를 우리가, 우리는 좀 생각을 해, 해야 되고요. 또한 자, 이처럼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지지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줬을 때는 자, 이러한 상승폭의 두 배만큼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의 원익홀딩스 지금 가격도 안 보이는데, 자, 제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최소, 자, 단기 목표가입니다. 사만 팔천팔백구십 원이라는 가격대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꾸준하게 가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자, 원익홀딩스가 눌려준다 손 치더라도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는 꾸준하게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누구의 매수세? 바로 이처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는 점. 자, 그런 만큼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가격적으로 실시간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무료 주주 소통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종목 브리핑 실시간으로 공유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원익홀딩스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